예, 씨에스에스부터 이제 설명하겠습니다. 네, 씨에스에스의 약자는 이제 Cascading Style Sheets라는 이 영어 단어의 약자인데요. 이거를 이제 다시 설명하자면은 어, 저희가 이제 앞서 배웠던 거는 에이치티엠엘 배웠는데 에이치티엠엘은 이제 문서 구조를 나타냅니다. 근데 이제 씨에스에스 같은 경우는 간단히 설명해서 이런 옷 스타일 같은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디자인을 담당하는 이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씨에스에스가 이제 어떻게 이제 디자인을 하는지, 예, 이런 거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씨에스에스 적용 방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내부 스타일로 이렇게 적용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 헤드 태그 안에 스타일 태그를 넣어서요. 여기 안에다가 이제 태그들을 넣으면 됩니다. 아니, 저희가 이제 지정하려고 하는 디자인들을 넣어주면 되는데요. 여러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알아보도록 하고요. 일단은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거를 보면은 컬러라는 이 속성 값을 블루로 설정하고 이 폰트 사이즈를 이제 십육 픽셀로 설정하겠다라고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타일 태그에 들어가는 이 타입 타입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형태를 나타내죠. 그래서 text 씨에스에스 타입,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씨에스에스 타입으로서 적용을 하겠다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네, 다음 보겠습니다. 인라인 스타일입니다. 이거는 이제 간단하게 주로 쓸 때 사용을 많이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에이치원 태그에다가 어, 컬러를 블루로 설정하고 폰트 사이즈를 십육 픽셀로 넣고 싶을 때 이렇게 한 줄로 그냥 간단하게 스타일을 넣어가지고 스타일 속성 값을 넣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지정을 하면은 위에서 본 것처럼 불편하게 스타일 태그로 넣을 필요 없이 이렇게 간단하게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외부 스타일 태그입니다. 이거는 링크 태그를 사용을 합니다. 네, 링크 태그를 넣어서 네, 아, 이렇게 href, 예, 저희가 이제 씨에스에스 파일을 저장해 놓은 곳에다가 어떤 걸 넣을지를 정한 다음에, 예, 그래서 이렇게 위치를 지정해 주면은 이제 여기 안에 들어있는 이 씨에스에스 파일이 실행이 되면서 이제 에이치티엠엘 내 문서 내부에 있는 이제 씨에스에스가 적용이 되는 겁니다. 여기는 이제 씨에스에스, 어, 씨에스에스 파일 같은 경우는 앞서 본 스타일 태그처럼 예, 속성을 지정하고 선택자를 넣고 이런 식으로 만드는 예, 파일이 되겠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예, 씨에스에스 우선순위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왜냐면은 이거를 알지 못하면은 어, 씨에스에스 코딩을 하다 보면은 충돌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요. 어, 일단 첫 번째로 인라인 스타일 태그가 우선순위가 제일 높습니다. 그래서 인라인 스타일 앞에 봤던 것처럼 예, 저, 인라인 스타일을 적는 것이 우선순위가 가장 높고요. 그 다음에는 내부 스타일 태그, 그 다음에는 외부 스타일 태그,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는 기본 브라우저 씨에스에스가 적용됩니다. 기본 브라우저 씨에스에스 같은 경우는 나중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보겠습니다. 예, 아이디 선택자입니다.
어, 어디 갔냐?
<laughs> 예, 네, 넘겨봅시다.
일단 해봐.
이거 어디 갔냐?
잘못 올린 것 같은데?
저장 안 했어.
네, 다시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그냥 저기서 설명을 해.
예.
네 개 있는데.
어, 네. 어, 네, 선택자 하나 같은 경우는 다시 위로 올려주세요.
저장이 안 됐어요.
예, 다시 죄송합니다. 다시 위로 올리면은, 에, 아, 예. 이 선택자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면요, 여기 본 것처럼 이렇게 선택자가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 들어가는 종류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아니, 세 가지가 좀 있습니다. 지금 보이고 있는 예제로는 에이치 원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거를 저희는 태그 선택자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태그들이라 한다면 어떤 거냐? 여기 들어가는 이 태그들 있죠? body랑 에이치 원이나 뭐 p 태그, 예, 이런 것들을 적용하는 거를 의미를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아이디 선택자라는 게 있습니다. 아이디 선택자는 이제 여기다가 이제 샵으로 넣어가지고 아이디를 지정해 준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샵 이렇게 뭐 에이치 원 해가지고 이름을 지정해가지고 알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아이디 선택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클래스 선택자 같은 경우는 똑같습니다. 뭐 별로 다를 게 없어요. 대신에 클래스라는 개념이 좀 들어가서 이렇게 점자를 넣어가지고 이름을, 클래스 이름을 넣어가지고 예, 스타일을 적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상입니다.
그럼 이제 그거 해야지.
자, 이력서 이력서 한번 보여줘야죠.
아, 그쵸. 이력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 거가 있네요.
니거 많은데 있었잖아.
어, 에이치티엠엘 태그를 보여주세요. 예, 같이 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처음부터 일단은 해석을 좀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메타 태그 같은 건데요. 이건 character set 유티에프 팔. 왜냐면 저희가 이제 한국어를 써야 되니까 유티에프 팔로 이렇게 설정하겠다는 뜻이고요. 네, 타이틀에 지정했네요. 제이에스빈이라고요. 이 같은 경우는 근데 이력서니까 이력서에 맞는 네, 이름을 적는 게 좋겠죠. body 태그입니다. body 태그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 문서의 내용이 들어가는 건데요. 저희는 이제 semantic 태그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나온 이 header 태그는 이제 여기에 해당되는 거를 의미하겠죠. 그래서 header 태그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또 밑에다가 이제 에, 네, 에이치 원으로 일단 네, 이름을 제 이름을 적었고요. 밑에다가는 조금 작은 H 태그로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개발자라고 저기 저렇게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아, 이제 설명을 할 수가 있겠네요. 이거는 태그 선택자입니다. header라는 태그를 선택을 해서 여기다가 이제 씨에스에스를 적용했습니다. 백그라운드 컬러를 핑크로 맞추고 text align, 그러니까 이제, 어, 문자 정렬을 오른쪽으로 맞추겠다 라고 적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line height는 이제, 어, 문자의 어떤 그 줄간격을 나타낸 건데요. 이거는 제가 실수로 네, 지우지 못했네요. 이거 지워주세요. line height. 네, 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보시면은 header에 있는 에이치 원, 이거는 처음 보는 선택자죠. 이거 같은 경우는 자손 선택자라 해가지고 이 header 태그 밑에 있는 이 에이치 원 태그를 이렇게 설정하겠다라고 담고 있습니다. 저희 자바에서 보는 상속과 비슷한 네, 그런 원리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header 태그에 있는 에이치 원이라고 하는 자손이라 한다면은 누가 되겠죠? 이사차임하고 하는 이 에이치 원 태그가 되겠죠. 이거의 폰트 스타일, 예, 스타일을 이탈릭체 해가지고 지금 보시면 약간 좀 예, 글자가 기울어져 있죠? 네, 이렇게 만들어낸 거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똑같이 헤더에 있는 에이치 포를 색상은 네, 회색으로 맞춰라 해가지고 저렇게 회색으로 맞춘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쭉 보겠습니다. 이제 About Me 예, 섹션인데요. 그 다음에 나오는 semantic 태그로는 어, 섹션 태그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구분을 지을 때 사용하는 거죠. 저희는 총 세 가지, 세네 가지 정도로 구분했는데요. About Me, Experience, 예, 그 다음에 뭐 기타, 네, 뭐 Activities 이런 것처럼 다 구현했습니다. 자, 일단은 하나만 딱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왜냐면 나머지 똑같으니까요. 자, About Me 같은 경우는 이제 예, 에이치 투로 저기 About Me 이렇게 적었고요. 보시면은 이게 또 이제 씨에스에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에이치 투 여기 적혀있는 이 씨에스에스가 적용이 된 거겠죠? 좋습니다. 이렇게 적용이 된 거고요. 이것도 폰트 스타일 같은 경우는 이제 oblique라고 적혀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약간의 기울임을 주, 주기 위해서 이렇게 oblique라고 적어놨습니다. 색상을 이제 light gray로 맞추라 해가지고 저렇게 작성이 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알 태그, 이거는 수평선 태그입니다. 이렇게 일직선으로 쭉 긋는 걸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P 태그로 이제 제 정보들을 적어놓은 겁니다. 내 이름은 이찬이고 나이는 스물한 살이고 학력은 아직 네, 컴퓨터 정보과를 재학 중이다. 뭐 자격사항은 뭐 여러 가지 쭉 적어놨는데 이제 여기다가 이제 유엘 태그를 적어서 네, 이렇게 제 자격증들을 적어놨습니다. 실제로 제가 가지고 있는 자격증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엘 태그에 보면 아이디 태그가 나옵니다. 드디어 이제 제가 아이디 태그를 설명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렇게 샵으로 넣어가지고요. expr라고 하는 이 아이디 태그 선택자한테 네, 마진으로 이제 top으로 이제 마이너스 십삼 픽셀만큼 주겠다는 거예요. 마진이라고 한다면 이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걸 의미하는데, 원래는 이제 양수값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게 되는데 음수값을 줌으로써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위로 올리고 싶을 때는 마이너스 값을 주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유엘 태그를 적고 그 다음에 엘아이 태그로서 이제 넣을 것들을 제가 정리를 해준 겁니다. 예, 뭐, 어, 이것도 한번 설명을 해드리죠. 보시면 이제 아이디 태그를 또 left를 줬습니다. 이게 여기에 해당, 여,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건데, 어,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예, 여기 적혀있네요. text align을 left로 맞춰라. 그러니까 이건 이제 왼쪽으로 글자를 정렬을 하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라이트도 이제 이렇게 딱 설정해놨습니다. 아, 여기 또 float이라는 게 나왔네요. 이 float 같은 경우는 좀 애매한데 어, 어떤 태그가 어떤 요소가 있으면은 이걸 이제 이동을 시켜주는 겁니다. 이렇게 라이트가 적혀놓는다면은 여기 적, 여기 있는 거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놓고 또 왼쪽으로 놓고 예, 이런 거를 의미합니다. 간단하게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약간 float이란다면 약간 좀 떠있게끔 이렇게 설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이거를 잘못 사용하게 된다면은 좀 어, 태그상에서 좀 약간 오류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float은 잘 사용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쭉 볼까요? 음. 어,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엘아이 태그 list style none이라고 적어놨는데, 이거는 이제 여기 원래 엘아이 태그 적으면은 점, 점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걸 없애겠다는 뜻입니다. 엘아이 태그의 어떤 속성이죠. 네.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작성해가지고요. 했고요. 이제 footer 태그는 이제 footer 태그를 <laughs> 보일 수 있으신가요?
네, 보이지가 않네요.
요거 요거.
음. 그 정도면 됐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footer를 이렇게 작성했죠. footer는 이제 맨 마지막에 넣는 어, semantic 태그를 의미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여기까지.
자, 혹시 질문 있어요? 자, 질문.
아, 강의가 워낙 어, 그 발표가 잘 돼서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질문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질문, 질문 하나 준비하라고 했잖아. 응? 없어? 질문 없어요? 없어요? 완벽해요, 발표?
라이브요?
어, 좋아. 자, 발표한 소감 어떻습니까?
아예 피피티에 오류가 나가지고 좀 당황스러웠는데 유연하게 대처를 잘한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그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의 관계에 대해서는 확실히 이해가 가나요?
확실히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해합니까?
네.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박스 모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박스 모델 같은 경우는 실습을 하면서 확실히 더 이해가 된 것 같습니다.
음, 음, 좋습니다.
네.
이제 조금 더 난이도 있는 공부를 해도 되겠죠?
아예 물론입니다.
네, 좋습니다. 자, 자바스크립트로 서버 프로그램을 한다는 건데요. 앞으로 어, 아마 원리는 다 비슷할 거예요.
네.
예, 그 기본적인 에이치티티피 그 request response 이런 거는 다 알죠?
그렇습니다.
클라이언트 서버.
전부 다 알고 있습니다.
어, 좋습니다. 전부 다 알고 있다.
예.
쓰리 티어 아키텍처까지.
물론입니다.
엠브이씨.
아예 당연하죠.
그죠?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디비 query까지.
아예 알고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상당히 많은 걸 알고 있네요.
네.
어, 예, 하나씩 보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예.
네.